대한민국 남자들은 키에 굉장히 예민합니다. 이천십구 년 기준 십오 세에서 이십오 세 기준 한국 남자들의 평균 키는 백칠십삼 센티미터인데 여기에 못 미칠 경우 키를 키우기 위해 성장 호르몬 주사나 뼈 수술의 도움을 받기도 할 정도이죠. 근데 요즘 애들 평균 키가 왜 이렇게 크냐? 이러니 골목에서 담배 피는 고딩들한테 아무 말도 못하지. 뭐 내가 그랬다는 건 아니지만. 그리고 우리는 평균 키보다 작은 내 키를 엄마가 작아서 내가 작은 거라며 부모님에게 따집니다. 그러면 엄마는 그러게 어렸을 때 우유 많이 먹으라고 했잖아 라며 그건 내 탓이라고 반박을 하시죠. 그렇다면 어렸을 때 우유를 많이 먹었다면 정말 키가 컸을까요? 우유에는 성장에 필요한 칼슘이나 단백질 등 풍부한 영양소들이 들어있어 뼈 성장에 큰 도움을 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동양인의 경우에는 체질적으로 우유를 잘 소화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우유를 무조건 많이 마신다고 해서 키가 크는 것은 아니죠. 실제로 한국계 캐네디언 교수는 한국인들과 일본인들이 왜 우유를 마시면 키가 큰다고 믿는지 도통 모르겠다며 나도 동양인 치고 키가 큰 편이지만 클 때 우유 안 마셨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. 또 다른 전문가는 칼슘은 하루에 영 점 칠 그램만 섭취해도 뼈를 만드는데 충분하고 뼈에 붙은 근육을 구성하는 성분은 단백질인데 근육량이 적으면 성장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분비돼도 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키가 클 때 필요한 성분은 칼슘보다 단백질이라고 말하기도 했죠. 이어 우유는 하루에 사백에서 오백 씨씨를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키가 크려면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잘 먹는 식습관이 가장 중요하며 청소년기에 피우는 담배는 키 성장에도 악영향을 끼치고 성장판이 또래에 비해 훨씬 일찍 닫힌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. 결론적으로 키가 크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영양소 중에 칼슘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유가 키 크는데 도움이 된다고 볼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우유만 먹는다고 키가 크는 것이 아니니 오 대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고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잠드는 것이 키 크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근데 그거알아?